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도 좋고요. 지금 시간이 9시 20분입니다. 이렇게 햇살도 쫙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또 조금씩 예쁘게 물들어간 아이들을 이렇게 꺼내봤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소개해 드리기 전에 여기 야곱새니가 굉장히 많이 자랐는데 심었을 때 굉장히 짤막했었거든요. 요거도 요 위에 진열대 위에 두었는데 바깥쪽으로 향하는 쪽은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아직 초록초록하네요. 이 안에서도 햇살을 밖에서 보느냐 요 안쪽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물듦이 다릅니다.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굉장히 긴 롱분인데 이렇게 야곱새니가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굉장히 성장이 빠릅니다. 대신 얘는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서 제가 요쪽 요 바깥 진열대에 있는 아이를 요쪽으로 조금 옮겼습니다. 이렇게 야곱새니도 굉장히 예쁩니다. 순하고 추위는 굉장히 많이 타고요. 이쪽에는 초록초록하고 이쪽에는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야곱새니금 이렇게 있고, 여기 얘들도 제가 비닐을 덮어 주었었습니다. 이렇게 미니벨하고 이렇게 덮어 주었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요 아래에 다 못 나서 요 의자 위에 두었는데, 카시오 적금이 정말 예쁘게 지금 요 안쪽으로 밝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또 다르게 지금 하루하루가 다르게 예쁘게 물들어가네요. 이렇게 카시오 적금 얼굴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잎장이 펼쳐진 아이도 있고, 물이 갑자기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카시오 적금 10,000원입니다. 직접 빼서 보여드릴게요. 정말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지금 물이 안쪽으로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바깥쪽으로는 굉장히 적색으로 이렇게 물 들어가고 이렇게 줄무늬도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에 줄무늬도 있고 이렇게 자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카시오 적금 10,000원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카시오 적금 한번 키워보세요. 10,000원. 그리고 이쪽에 줄리아나가 보입니다. 줄리아나가 요거는 삼두군생이고요. 적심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떼서 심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적심 자국을 깊게 묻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줄기 목대에서도 또 이렇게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더 튼실하게 자랍니다. 요쪽 뿌리에서 물도 먹지만은 여기서도 먹기 때문에 더 튼실하게 자랍니다. 이렇게 삼두고요. 외두 하나 4, 5천원 하는데 요거 이렇게 12,000원입니다. 요거는 12,000원 삼두. 이렇게 12,000원입니다. 요거도 몇 개 없네요. 요거는. 그리고 여기 2두, 요거는 적심이 아니고 분질을 했네요. 이렇게 요거는 8,000원입니다. 줄리아나 정말 하루가 다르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냥 붉은 꽃송이 같습니다. 이렇게 속 입장은 그린빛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투톤이 예쁜 줄리아나 8,000원. 그리고 여기 피어리스 군생이 있습니다. 얼굴이 엄청 크고요. 튼실합니다. 피어리스 군생 요거 하나 있습니다. 8,000원. 그 피어리스 군생입니다. 8,000원. 그리고 외두 하나씩 있는 아이들을 제가 한 개씩 있는 아이들을 꺼내봤습니다. 을려심인데 묵둥이고 이게 생얼도 있고요. 위에 또 철화로 이렇게 변해가네요. 이렇게 을려심 밑에 자구도 많이 나오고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7,000원. 을려심 7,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고스티가 두 개 있는데 요게 화이트 고스티입니다. 화이트 고스티고 요거는 일반 고스티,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요거는 살구빛이라면은 화이트 고스티는 약간 블루빛에 이렇게 속 입장은 분홍빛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아이, 요 고스티는 조금 보기가 드문데 이렇게 합식으로, 군생이 아니고요. 얘는 군생이고 합식입니다. 그 화이트 고스티 잘 지금 보기 어려운데 8,000원입니다. 이렇게 목대 하나 2,000원씩 해서 8,000원 화이트 고스티입니다. 요것도 하나 있고요. 요 고스티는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7,000원입니다. 고스티 7,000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수연이 이렇게 수연이 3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수연 꾸준히 인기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그리고 이렇게 점점 붉은 빛으로 물 들어가는 TM도 있고요. 여기 푸에블라 인기도 좋습니다. 푸에블라 18,000원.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렇게 손톱도 예쁩니다. 이렇게 매니큐어를 굉장히 예쁘게 바른 이렇게 푸에블라 18,000원, 그리고 블랙킹 20,000원입니다. 이 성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라탄, 네, 치와와 무지금도 있습니다. 치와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제가 라즈아가를, 제가 키우는 라즈아가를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군생이었는데 제가 뗐습니다. 떼서 이렇게 따로따로 심었는데 요 6월인가 그때 벌레가 이렇게 먹어서 지금 잎장이 엉망인데 굉장히 광택이 나고 예쁜 아이죠. 조금 페리도트 같은 그렇게 광택이 나는 아이인데 색감 물들면 다릅니다. 페리도트는 여기 있고요. 페리도트 12,000원. 이렇게 다른데 따로따로 얼굴을 키우려고 심어봤습니다. 근데 얘는 자구고요. 자구를 다 떼서 심었는데 이렇게 또 자구가 납니다. 1년 정도 키우면은 자구도 잘 답니다. 이렇게 라즈베리, 라즈 아가죠. 라즈 아가. 여기 요거는 군생입니다. 군생이 이렇게 지금 목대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두 개 키우는 라즈아가 군생이랑 요거도 군생이었는데 개당으로 떼는 아이죠. 이렇게 라즈아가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올여름에 많이 죽었습니다. <laughs> 정말 라즈아가가 그때 많이 죽었는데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속도 많이 찼고요. 잎장이 그냥 펼쳐진 게 아니라 속이 이렇게 차고 있고 얼굴도 작지 않거든요. 밑에는 제가 뽑아봐야 알겠지만 자구단 아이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이거 제가 7,000원 받아야 되는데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6,000원. 라자가 이렇게 속살이 다 차오르고 있죠. 층수도 많습니다. 이렇게 몇 개씩 합식을 해도 예쁘고요. 이렇게 라자가 7,000원, 6,000원. 네, 그리고 여기 프리즘, 이렇게 프리즘입니다. 프리즘 7,000원. 그리고 여기 정말 단단하게 짱짱 묵은 에케문스톤. 이렇게 에케문스톤 잎장이 이렇게 짧아지면서 짱짱하게 굳은 아이입니다. 는 8,000원입니다. 에케문스톤 8,000원. 그리고 여기 아직 완벽하게 물들지는 않았지만 점점 물이 들고 있는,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노블레드입니다. 노블레드 얘도 한번 키워보면 정말 물든 모습이 환상적입니다. 노블레드 8,000원. 이렇게 노블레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노블레드 8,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흑장미, 그리고 흑수정로즈 다 10,000원입니다. 글램핑크도 그렇고요. 글램핑크도 더 이제 분홍빛으로 물들었죠. 더 물들었습니다. 마왕도 있고요. 이렇게 오늘 카시오 적금이 어제 오후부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속 입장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조금 여기 진열대 정리도 조금 했고요. 진열대 정리도 이렇게 또 다르게 해봤습니다. 여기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목둥이 아마빌레. 얼굴이 얼큰입니다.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10,000원. 실루엣도 보이고요. 실루엣 4,000원. 실루엣이 조금 더 자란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더 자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풀분이 아직 가득 차진 않았지만 짱짱한 아이입니다. 목둥이 이렇게 나나오꾸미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엘프 군생. 블루엘프는 꾸준히 인기 있습니다. 블루엘프 군생 10,000원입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자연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이렇게 조금 옮겨봤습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 바꿔봤고요. 또 추위 타는 애들은 조금 안쪽으로 드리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선스타도 보이고요. 저기 야곱새니 금도 보입니다. 야곱새니 금 이렇게 밥도 많고요. 이렇게 수영도 예쁜 야곱새니 금이 7,000원입니다. 이렇게 7,000원. 이 펌킨도 있습니다. 펌킨 5,000원. 이렇게 얼굴은 작지만 조금 짱 묵은 원콜도 있네요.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원종 콜로라타가 6,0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들은 성장을 잘합니다. 원종 콜로라타는 성장을 잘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 사셔도 금방 성장을 합니다. 원종 콜로라타. 이쪽으로는 송춘도 보이고요. 그리고 벤바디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온슬로우 3,000원.
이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줄리아나랑 이렇게 옮겨봤고요. 이렇게 까라솔이 굉장히 예뻤는데 이제 성장을 한다고 성장을 마구마구 하고 있죠. 이래 속입장이 이렇게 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동형종이라서 지금 이렇게 시원할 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까라솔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아이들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라즈아가, 노블레드, 오는 에케문스톤, 프리즘 이렇게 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정말 예쁩니다. 얘를 사고 싶은데 잘 없더라고요. 네. 화이트 고스티.